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자로 포엠사업부에 입사한 김도영 기사입니다. 저는 포엠사업부 브이팀에서 브이 및 엘씨씨 분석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입사한 지 한 달이 지난 지금 업무에 대한 능력 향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 역량을 키우는 데 힘써 우리 회사의 이익을 올리고 위상을 높이는 데 이바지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엘이 하면 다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자로 새로 입사하게 된 가교사업부 박정수 차장입니다. 평소에 입사하고 싶었던 회사에 입사하게 되어 설레면서도 막중한 책임감 또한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토목시공 분야 총 경력 십칠, 십칠 년으로 에스케이건설과 남양건설에 이어 산이건설을 거쳐 지엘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지엘 가족이 되게 해주신 기회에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다져온 경력을 바탕으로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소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내일이다라는 구호를 가슴 깊이 새겨 지엘의 보탬이 되는 지엘인이 될 것이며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의 일이 아닌 옆 사람의 일이 아닌 내가 하는 나를 위한 내일이다!